네, 우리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이 절에서부터 십삼 절 말씀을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아멘. 그래요, 우리 함께 서로 한번 인사하고 말씀 나누길 원합니다. 우리 가슴에 손 얹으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저에게 임하기를 기도합니다. 옆 사람 축복하면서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복된 은혜가 넘치는 한 주 월요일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마태복음 이십일 장 말씀을 함께 보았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일 장 하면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셔서 제일 첫 번째로 했던 사역이 무엇인가라고 했을 때에 성전을 깨끗하게 정화했던 사건으로 여러분들 기억을 하실 겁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셨을 때가 어제였죠. 우리가 어제 주일날 예배를 통해서 성전에 들어가셨던 그 모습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성전에 들어갔을 때에 환호했던 사람들, 근데 그 사람들이 며칠 만에 변했는지, 완전히 백팔십 도로 바뀌었는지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단 오 일이면 한 사람을 왕으로 올리기도 하고 아주 그냥 바닥으로 내려 내동댕이 치기도 한 모습을 우리가 보아, 보았어요. 환호했던 사람들, 예수님께서 성에 딱 들어오셨을 때 이 사람들은 뭐라고 외쳤냐면 호산나라고 하면서 왕으로 예수님을 추대하고 올렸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정말 간사한 것 같습니다. 왕이라고 여겼던 그 예수님을 예수님에게 돌을 던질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어제 참 마음 아프게 보았던 모습이지요. 우리는 그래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배신하는 일이 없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들은 주님 품에 반드시 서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고난주간의 월요일이고요. 토요일까지 매일 예수님의 행적을 따라가려고 합니다. 오늘은 성전에 들어오셔서 예수님께서 하셨던 첫 번째 성전 정화 사건을 보게 됩니다. 십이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십이 절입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사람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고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종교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부패하고 타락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장면입니다. 이때 성전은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굉장히 거룩한 곳입니다. 교회죠, 교회. 교회 굉장히 우리는 소중하게 생각하고 하나님의 임재가 이 자리에 있다라고 생각하면서 거룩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여러분들에게 교회는 어떤 곳입니까? 이거 성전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곳으로 여러분들 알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은 교회와 얽힌 사연들이 굉장히 많을 것입니다.
때로는 울고 때로는 웃고 하는 그런 공간입니다. 은혜로운 예배, 은혜로운 기도, 그런 것들을 하다가 울기도 하고 행복해서 웃기도 하는 그런 공간이 교회입니다. 말씀을 듣다가 울기도 하고 웃기도 하고 기도하다가 복받쳐 오르는 감정으로 무릎을 꿇면서 주여 외치면서 눈물을 흘리실 때도 있을 겁니다. 교회에서 울고 웃고 합니다. 교회는 그런 곳입니다. 아마 여기 계신 분들의 삶의 중심이 되는 곳이 바로 교회일 겁니다. 믿는 분들은 다 그렇게 교회 중심으로 살아가시더라고요. 이곳을 성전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예배를 드리니까 정말로 귀한 곳으로 여러분들은 생각하시지요. 눈물을 쏟아가면서 기도를 해도 아마, 그리고 여러분들 기도하다가 정말 콧물 질질 흘려가면서 기도를 하실 때도 있었을 겁니다. 눈물을 막 흘려가면서 온 머리가 헝클어질 때까지 고개를 숙이면서 기도를 하고 얼굴이 불구적적하게 될 때까지 기도할 때가 있었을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기도할 때, 찬양할 때 부끄럽지 않습니다. 왜? 교회니까. 내 아버지가 나를 보고 계시니까 눈물 흘려도 내 모습이 좀 헝클어져도 아마 쪽팔리지 않고 계속 그렇게 기도하실 수 있는 분들이실 겁니다. 왜? 여기는 교회니까. 아버지가 계시는 곳이니까. 내 목숨을 여기다 바쳐도 되니까. 아마 그런 교회로 생각하면서 여러분들 교회를 성전 삼아 예배드리는 분들이실 겁니다. 교회는 그래도 됩니다. 교회는 아버지의 집이니까. 그만큼 우리는 교회를 사랑하고 있는 겁니다. 좋은 일입니다. 감사한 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얼마나 열정적으로 그렇게 성전을, 교회를 사랑했는지 모릅니다. 우리와 비교했을 때에 우리와 비교도 되지 않을 정도로 성전을 사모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 사모했던 공간, 교회가 예수님 눈앞에 보니까 어떤 모습이 펼쳐졌냐면 장사하는 곳으로 변해버렸습니다. 부패하고 타락했습니다. 그들의 표현대로 말하자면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인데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그곳을 장사하는 곳으로 바꿔버렸던 것이지요. 처음 그 성전은 좋았습니다. 다윗이 어떤 마음으로 성전을 만들고자 그 마음에 고백을 했는지 여러분들은 아실 겁니다. 장사하는 곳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 바치고자 하는 그 마음들, 귀한 마음을 가지고 성전에 와서 예배 드리려고 이스라엘 백성들도 처음에는 그랬을 겁니다. 그래서 오죽하면 어, 처음에 취지는 좋았습니다. 하나님께 바치고자 하는 그 제물이 먼 곳에서부터 끌고 오다가 가지고 오다가 손상을 당하면 하나님께 드릴 수가 없어요.
바칠 수가 없습니다. 얼마나 속상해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랬을 겁니다. 하나님께 내가 정말 귀한 제물을 올려드려야지, 성전에 어떤 제물을 올려야지 보면서 야, 이 제물이 하나님께 올리면은 하나님 정말 귀하게 받으시겠다라고 하면서 성전 근처에서 귀한 제물을 구매하고 하나님께 올려드렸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입니다. 성전을 사모하니까, 교회를 사모하니까. 그 마음이 이해가 안 되는 거 아닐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 다 그런 마음을 갖고 있을 겁니다. 과거에 우리가 하나님께 헌금을 한다라고 천 원짜리 지폐 한 장을 헌금해야 하는데 구겨졌어요. 그럼 어때요? 옛날 어른들은 분명히 그랬습니다. 다림질에, 다리미판에다가 천 원을 올려놓고 그것을 수건으로 손수건 같은 거 엎어다가 다리미로 귀하게 꾸깃꾸깃 뗐던 것을 쫙 펴가지고 그것을 또 어떻게 해요? 성경책에다가 고이 여기다가 꽂아가지고 예배당에 와가지고 하나님께 이 예물을 올려야지 그 마음으로 교회에 오셨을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예배를 드렸어요. 성전에 나올 때에 그런 마음으로 예배를 드렸다라는 거지요. 그러니까 성전에서 그런 제물을 사가지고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이 나쁜 게 아니에요. 귀한 마음이었습니다. 아름다운 마음이었습니다. 성전은 그래야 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어야 되니까 그래야 됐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 지금도 그럴 겁니다. 예배를 드릴 때 그렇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세상에서 티격태격하다가 불안불안하다가 교회 문 앞에 들어오는 순간 여러분 어떻게 하세요? 온 매무새를 단정하게 하고 뭐 어디 불편한 거 없는가, 또는 혹시 뭐 문제되어 있는 거 없는가, 그렇게 하면서 성전에 오실 겁니다. 귀한 마음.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런 마음으로 왔습니다. 그런데 그게 장사와 연결이 되니까 본래의 취지는 온데간데 없이 장사, 이문을 남기는 것에만 혈안이 되어 있게 된 것이지요. 문제는 그 중심에 누가 있었냐? 대제사장과 바리새파, 사두개파, 종교 지도자들, 그들이 모두 연관이 되고 유착이 되어서 하나님을 섬기려고 했던 그 근본적인 취지가 퇴색이 되어버렸어요. 종교에 살고 종교에 죽는 민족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사실 예루살렘 성전은 최후의 보루였어요. 근데 그 최후의 보루가 쓰러지고 무너지게 되었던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래서 이 성전에서 있었던 모든 사람들에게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 십삼 절 말씀을 주셨던 거죠. 자, 십삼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삼 절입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일컬음을 받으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도다 하시니라. 강도의 소굴이라고 했습니다. 강도의 소굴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교회가 어떤 곳인지를 봐야 됩니다. 교회는 예수님께서 어떤 곳이라고 말씀을 하셨지요? 기도하는 집이라고 했어요. 기도하는 집. 기도하는 집. 그래요. 교회는 기도하는 집입니다. 기도하는 집.
기도하는 집이 되어야 됩니다. 이 성전은요. 여러분, 이 시간에 새벽 예배 시간에 왜 교회에 나오셨습니까? 피곤한데 일 분이라도 더 주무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새벽에 씻고 나올 시간도 없어서 우리가 푸석푸석한 얼굴을 가지고 교회에 나옵니다. 왜 그렇습니까? 왜 교회에 나오셨어요? 예수님께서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 기도하는 집이라, 이 말씀 그대로 실천하러 여러분들 지금 이 자리에 나오신 줄 믿습니다. 기도하러, 기도하러. 교회에 부끄러운 마음 다 내려놓고 다 헝클어진 마음이지만 그래도 교회에, 내 아버지의 집에 왜 나오셨다고요? 기도하러 나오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기도하기에 가장 적합한 장소가 어디라는 거예요? 교회라는 겁니다. 그 교회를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장사하는 사람으로, 장사하는 곳으로 만들어버렸어요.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우리가 십이 절과 십삼 절 말씀까지 보았지만 이 교회를 기도하는 곳으로 생각했던 사람들이 이때에 분명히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십사 절 말씀을 보십시오. 십사 절 말씀. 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맹인과 저는 자들이 성전에서 예수께 나아오매 고쳐주시니. 누가 성전에서 기도하고 있었어요? 맹인과 저는 자들이 성전에 있었습니다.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기도를 했는데 이들의 기도가 이루어졌다고 안 이루어졌다고 어떻게 돼 있다고요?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성전에서. 이들이 어디서 나왔습니까? 성전에서 나왔어요. 교회에서 나왔어요. 근데 그 교회에서 했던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왜? 성전이 타락했거든. 그래서 이들이 누구에게 나왔냐면 예수님께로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진정한 교회가 되어 주셨거든요. 삶의 아픔과 역경과 실패와 좌절과 절망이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진짜 교회로 나와서 진짜 기도를 드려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이 고난주간 월요일에 주님 앞으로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맹인과 저는 자들이 간절한 마음으로 교회 앞에서 기도를 했지만 기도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게 아닙니다. 간절한 마음 가지고 성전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러 나왔습니다. 기도하러 나왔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시간 기도를 통해서 예수님을 먼저 만나셔야 됩니다. 예수님께 나와서 기도할 때에, 예수님을 만나서 기도할 때에 우리는 그 해답을 얻게 됩니다. 오늘 주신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과연 한번 질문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성경 말씀에서 예수님과 또 예수님을 적대시하는 사람들 중에 어느 편에 서 계십니까? 예수님 편, 그리고 예수님을 적대시하고 있는 그 사람들, 이 양갈래 속에서 어느 편에 서 계십니까? 누구나, 누구나 아마 우리는 예수님 편에 서 있을 것, 나는 서 있다라고 고백하실 겁니다. 저 역시 그렇습니다. 나는 당연히 예수님 편이지. 근데 저 지도자들은 나와 거리가 멀지. 예수님을 적대시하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겠는가? 나는 그 사람들과 거리가 멀지. 우리는 분명히 바르고 선하게 사는 것 같습니다. 세상이 교회를, 그런데 세상이 교회를 손가락질합니다. 우리는 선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세상은 우리를 두고 손가락질을 해요. 우리는 착한 일도 하고 사회공헌 사업도 하고 지역사회 발전을 위해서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도 교회를 향해서 손가락질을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말합니다. 저렇게 손가락질하는 사람들이 잘못됐다고 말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이럴 때 우리는 뭐 해야 되겠습니까? 오늘 말씀 의지해서 나아가야 됩니다. 교회는 기도하는 집이라고 하셨던 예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더 열심히 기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분명히 교회에서는 찬양의 소리가 넘쳐야 되고요. 기도의 소리가 넘쳐야 되고요. 말씀을 읽는 그 소리가 끊이지 않아야 됩니다. 여호와의 집에는요, 기도하는 소리만 있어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기도하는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기도에 목숨을 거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그 기도로 우리가 살 수 있고요. 그 기도로 우리 가족들이 살 수 있고요. 그 기도로 우리 교회와 형제와 자매들이 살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분명히 알려주셨습니다. 여호와의 집에서 기도해라. 이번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오늘 하루를 보내면서 기도하는 사람이 되겠노라고 하나님께 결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응답을 받으시는 복된 날, 복된 월요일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을 찾습니다. 주님께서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이 바로 여기 있다고 소리 지르면서 기도하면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주님의 자녀들이 기도하기를 원하셨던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라고 단언했던 그 사람들이 성전에서 교회에서 기도하지 못했던 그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주님, 우리도 주님의 자녀가 아닙니까? 우리도 주님의 자녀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주님 앞에서 기도하게 해주시옵소서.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고 하셨사오니 간절한 마음으로 주님께 기도하는 자녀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은 그 십자가의 심판이 언제 있을지 정확하게 아시고도 성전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아심에도 불구하고 최후의 순간까지 그 백성들이 나아갈 길을 알려주시고 선포해 주셨습니다. 우리에게도 말씀으로 선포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 말씀에 집중하는 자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 말씀대로 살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 모든 기도의 제목들을 주님께서 들으시고 내가 너의 기도를 들었노라, 내가 너의 기도에 응답하겠노라, 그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소중한 기도의 시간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